풀치 손맛을 보려고 온 게 아닌데 자꾸 풀치가 나오네 이게. 뿅. 안녕하세요, 히라메엔입니다. 아침만 짧게 낚시하러 왔는데 지금부터 새벽 5시부터 아침 8시, 한 8시 반 그 정도까지 짬낚하러 군산에 왔습니다. 제가 지금 들어가는 곳은 선유도고요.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그 포인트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짜란, 저번에 로드 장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다이와 라브락스 AGS 86ML 오늘 처음 써보러 군산으로 나와봤어요. 오늘 우라소 형님이랑 같이 나왔거든요. 들어가 보시죠. 포인트에 들어왔습니다. 농어를 먼저 쳐보려고 불을 최소화했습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잘 안 보이시죠? 처음 던져볼 채비는 30g짜리 가오 총알지그에다가 블레이드 하나 달려 있고요. 와우그럽 핑크 색깔 4인치 달려 있습니다. 떨린다. 첫 캐스팅. 자, 첫 캐스팅 하겠습니다. 뭐가 왔는데? 풀치인가? 뭐야? <laughs> 풀치가 minnow를 물고 나왔습니다. 2지 정도 돼 보이네요. 반갑다 풀치야. 올해 첫 풀치네요. 잘가. 풀치가 엄청 많은가 봐요 여기. 왔다. 뭐가 계속 계속 투둑투둑 거려요 얘. 근데 그게 절대로 그 느낌이 아닌 거죠. 그 어디 밑걸리는 느낌이 아니라, 뭐지? 또 한 마리 나왔는데 풀치가 또 나오나 봐요. 자, 옆구리 샷으로. 이거는 사이즈가 꽤 괜찮은데 아까보다?
아, 맞다. 뭐 턱턱턱턱 잘 무네. 세 번째 풀치입니다. 의도치 않게 이 풀치 낚시를 하게 됐네, 이게. 절대 이 의도가 아닌데. 농어를 노리고 minnow를 던졌는데 풀치가 나오는 경우는 어떤 경우죠?
That's what I say. That's what I say. That's what I say. That's what I say. That's what I say.
왔다. 이것도 풀치 같은데? 풀치네. 와, 이거 풀치 진짜 따박따박 진짜 잘 나온다. 오히려 지금 그 메탈이나 이런 거보다 지금 minnow가 더 좋은 상황인 것 같아요.
That's what I say. That's what I say. That's what I say. That's what I say.
학꽁치도 사이즈가 많이 커졌네. 아니, 진짜 풀치 손맛을 보려고 온 게 아닌데 자꾸 풀치가 나오네, 이게. 풀치가 굉장히 잘 나오네요. minnow를 던지고 있는데 뭐 풀치가 그냥 따박따박 물어줘요, 지금. 얘도 방생하겠습니다. 풀치가 계속 올라옵니다. minnow 물고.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이 낚시는 그냥 풀치 낚시로 이름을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광어고 농어고 다 틀렸어요. 풀치가 다 풀치로 끝났어, 이거 지금. 여기서 무슨 광어 농어를 잡아.
돌아버리겠네. 풀치 그만해야 되는데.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이거. 그럼 사이즈가 점점 좋아져요.